안녕하세요. 박용덕입니다. 2024년 제35회 공인중개사 시험 대비 핵심 비교정리, 즉 암기 프린트죠. 암기 프린트 56번까지 있는데요. 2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암기 프린트는 네이버 카페 박용덕 박사의 부동산 여행에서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2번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 서류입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을 한 자를 개업공인중개사라고 하죠. 등록이라는 말은 오를 등, 기록할 녹입니다. 기록을 올리는 걸 등록이라고 합니다. 우리 등산, 산에 올라가는 걸 등산이라고 하죠. 그래서 개설했다는 걸 기록 등록 대장에다 올리는 걸 등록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렇게 등록된 자를 개업공인중개사라고 합니다. 즉 개업할 때 필요한 서류가 되겠습니다. 실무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실무교육 수료증 4번을 제출해야 됩니다. 다만 전자적으로 확인하도록 조치를 한 경우에는 실무교육 수료증 4번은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시험에 원본을 제출하는지 사본을 제출하는지 출제되었는데 실무교육 수료증은 모두 사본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권용 사진 한 매 제출해야 됩니다. 종전에는 반명함판 사진이었는데 지금은 정부 관공서에 들어가는 모든 사진은 여권용 사진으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여권용 사진 한 매 제출합니다. 우리 공인중개사법상 부동산 거래 신고, 매수 신청 대리 규칙 등 모든 사진 들어가는 건 전부 여권용 사진입니다. 반명함판 사진은 없습니다. 여권용 사진 한 장 제출합니다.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 신청의 경우 여권용 사진 2장 제출하죠. 그 다음에 사무소 확보 증명 서류를 제출하는데 가설 건축물은 안 되고요. 무허가 건축물도 안 됩니다. 미등기 건물은 가능할 수도 있습니다. 사용권을 확보해야 됩니다. 반드시 소유권을 확보할 필요는 없습니다. 소유권을 확보해도 되고 임대차, 사용대차도 가능합니다. 나무사무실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사무소는 건축물 대장에 기재되어 있는 사무소여야 합니다. 그래서 불법 건축물, 무허가 건축물 안 됩니다. 면적 제한은 없습니다. 사무소 면적 제한은 없다. 중개사무소는 원칙적으로 2종 근린생활시설인데 바닥면적 합계가 30제곱미터 미만인 경우는 1종 근생이고요. 500제곱미터 이상은 업무시설이고 1000제곱미터 이상은 판매시설에서만 중개사무소 가능하고요. 인터넷으로만 중개업을 하더라도 아파트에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은 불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요건 외국인에게만 필요한 서류입니다. 결격 사유에 해당되지 않냐을 입증하는 그 국가에 주재하는 대한민국 영사관이 확인하는 공정서류나 증명서류 또는 아포스티유 확인서를 제출해야만 합니다. 요건 외국인에게만 필요하고 우리나라 사람은 필요 없습니다. 그 다음에 외국 법인인 경우에는 상법 614조 규정에 의해서 영업소 등기를 증명하는 서류를 제출해야만 됩니다. 자, 그 다음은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 서류 암기 프린트 2번에 있는데 까만 별표 메뉴에 보면 법인 등기 사항 증명서, 건축물 대장, 공인중개사 자격증 사본은 제출하지 않습니다. 법인 등기 사항 증명서는 인터넷으로 확인이 가능하기 때문에 제출할 필요 없고요. 건축물 대장은 시장군수구청장이 자기가 관리하는 서류이기 때문에 직접 보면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자격증 사본은 자격증 관리대장은 전자적 처리가 불가능한 특별한 사유가 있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전자적 처리가 가능한 방법으로 작성 관리되어야 하기 때문에 제가 등록을 해보니까요. 제 주민등록번호를 입력하니까 자격증 언제 땄는지 어디서 땄는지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제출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암기 프린트 2번 맨 밑에 두 번째 까만 별표에 보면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처분 통지는 7일입니다. 등록증 교부는 보증설정 여부를 확인하고 지체 없이 교부해야 되죠. 매수 신청 대리인 등록은 14일 이내에 해줍니다. 소속 공인중개사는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 불가능합니다. 나무 밑에 취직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그만두지 않고 개업하는 것은 불가능하다는 뜻입니다. 그만두면 이미 소속공인중개사가 아니죠. 소속공인중개사는 개업공인중개사에 소속된 공인중개사로서 중개 업무를 하거나 중개 업무를 보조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소속공인중개사가 개업하려면 그만둬야 되고 그만두면 이미 소속공인중개사가 아니다. 소속공인중개사는 개설 등록 신청이 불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개설 등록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기준은 대통령령으로 정합니다. 기출문제인데 이렇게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한다 이런 문제들이 시험에는 출제가 되는데요. 거의 정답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99%는. 자, 그래서 틀린 것은 옳은 것은 해도 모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국토부령으로 정한다. 이것은 정답이 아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통령령이란 대통령 명령이죠. 법률이 있고 대통령령이 있고 국토교통부령이 있는데요.
가장 기본적인 내용은 포괄적 내용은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고 세부적 내용은 대통령령에서 규정하고 있고 아주 세부적 내용은 국토교통부 장관 국토교통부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거 시험에 나왔던 것만 몇 가지 살펴보면 등록 기준, 사무소 설치 절차 대통령령입니다. 그 다음에 확인 설명해야 될 내용, 계약서 필요적 기재사항, 전속중개계약 시 정보 공개해야 될 내용 전부 대통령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과태료의 개별 기준, 구체적 기준도 대통령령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업무정지, 자격정지의 개별 기준은 국토교통부령이고요. 모든 서식 국토교통부령이고요. 사무소 이전 절차도 국토교통부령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2번 지문입니다. 법인이 대리는 회사가 상법상 회사인 경우 자본금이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했는데 이게 틀린 정답이 되겠네요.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 자본금이. 물론 이 자본금 상한 규정은 앞으로 삭제될 수도 있습니다. 옛날에 삭제하겠다고 입법 예고한 적은 있습니다. 정부 업무 협의를 해보니까 청년 공인중개사들의 법인 창업을 활성화하기 위해서 이 자본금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한다는 규정을 삭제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자본금 때문에 법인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법인의 경우 6가지 업무밖에 못하고 개인은 6가지 업무도 하고 다른 업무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법인을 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해가지고 다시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상법상 회사 또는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한 협동조합이어야 하죠. 그래서 2번이 틀렸고요. 그 다음에 3번은 반드시 소유권을 확보해야 되는 것은 아니다. 예, 사용권만 확보하면 되니까 내 건물이라도 되고 남의 건물이라도 가능하다. 소유권, 그 다음에 임대차, 사용대차 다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4번 부동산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신청과 인장등록을 같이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장등록은 개업할 때 등록 신청할 때 같이 해도 되고 소속공개사 고용신고할 때 같이 해도 되고 별도의 인장등록 신고서에 의해서 해도 됩니다. 인장등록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고요. 등록인장, 변경등록 신고서 서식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5번 개업공개사의 결격사유 발생 시 중개사무소 개설 등록 효과가 당연히 실효된다. 이것도 틀렸네요. 당연히 실효되는 것은 아니고 등록 취소되어야 등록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정답이 두 개인데 제가 2번 요거 5천만 원 이상 삭제될 걸로 보고 정답을 두 개로 만들었었는데요. 아직까지는 5천만 원 이상이어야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정답이 2번, 5번 두 개가 되겠습니다. 결격사유에 해당되면 반드시 등록을 취소해야 됩니다. 등록을 취소하는 순간 등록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등록 효력 상실이 뭐가 있습니까? 사망, 해산, 개인 사망, 법인 해산, 그 다음에 등록 취소, 폐업신고, 이게 등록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결격사유에 해당되었다 하더라도 등록이 취소되어야 등록의 효력이 상실됩니다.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